곱셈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할게요. 곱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곱셈 구구에서 봤을 때 삼 곱하기 칠은 이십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칠에서는 칠 곱하기 삼은 역시 이십일이 돼요. 이 곱셈에서는 이렇게 삼 곱하기 칠은 칠 곱하기 삼, 이것을 자리를 바꾸어도 어, 등호가 성립해요. 이것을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해요. 어, 그 다음에 곱셈과 덧셈에 대한 분배 법칙을 갖다가 얘기를 해볼게요. 다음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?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오. 이것은 이 곱하기 삼이 육이고 이 곱하기 오가 십이니까 역시 똑같이 십육이 돼요. 아하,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 수 있게 됐냐면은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오가 뭐랑 같다? 이 곱하기 삼에다가 이 곱하기 오를 해준 것과 같다. 즉 이가 삼과 오에 똑같이 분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법칙을 우리는 분배 법칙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.